저기 떠나가는 배 거친 바다 외로이 겨울비에 젖은 돛에 가득 찬바람을 안고서 언제 다시 오마는 허튼 맹세도 없이 봄날 꿈같이 따사로운 저 무욕의 땅을 찾아.
2021년 4월 세월호 참사 7주기를 맞이했지만 아직도 세월호 참사의 충격과 아픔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우여곡절 끝에 세월호가 육지로 올라왔고 그동안 정권도 바뀌었지만 속 시원히 밝혀진 것 없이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혹자들은 아픔을 잊기 위해서는 세월이 도움이 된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세월호의 아픔은 잊혀져서 해결될 것이 아니라 치유가 필요하고 다시는 이와 같은 아픔이 없어야 하겠기에 잊지 않고 기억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참담하도록 가슴 아프고 슬픈 상황을 매년 4월이 올 때마다 되짚는 이유는 애도와 기억입니다. 왜냐하면 역사를 기억하지 않는 자는 또다시 그것을 겪으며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가는 배여 가는 배여 그곳이 어디매뇨. 강남길로 해남길로 바람에 돛을 맡겨 물결 너머로 어둠 속으로 저기 멀리 떠나가는 배, 물결 너머로 어둠 속으로 저기 멀리 떠나가는 배.